정말 이제는 혼자 무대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. 혼자서 무대를 꾸미는 소감은 어때요?
아무래도 되게 크잖아요, 무대가. 저 혼자 채우기에는 너무 크고 그 크기가 너무 크니까 또 멤버들의 빈자리가 또 많이 생각나기도 하고, 아, 워너원이라는 팀이 정말 멋있고 완벽했던 팀이구나라고 생각도 들고, 아무래도 이제 혼자 서니까 큰 장점은 딱 한 개가 그거인 것 같아요. 이제 제 목소리로만, 그리고 제 옷이나 스타일로만, 그리고 제 퍼포먼스로만 많은 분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수 있다는 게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고, 앞으로도 점점 더 무대를 채워나갈 수 있는 그런 솔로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예, 이 무대에서 오롯이 이제 정말 강다니엘 씨를 보고 있습니다. 흐르는 땀조차도 계속 눈에 띄어가지고 말이죠. 예, 아니에요. 예, 자, 야, 옆에 진짜 땀방울이, 야, 정말 이제 혼자서, 예, 또 오늘 또 이제 뜨겁기 때문에, 예. 자, 저는 이제 또 다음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정말 많은 이제 기대가 됩니다. 혼자서 이제 오롯이 보여줘야 되는 그런 무대인데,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좀 가장 힘들었다 하는 것이 있었다면 뭐가 있었을까요?
아무래도 시간적인 여유가 너무 없었다 보니까, 그리고 근데 그 시간 좀 엄청 쫓기는 시간 속에서 앨범의 퀄리티를 좀 많은 절 기다리신 많은 팬분들을 생각해서 어떻게 하면 팬분들이 좋아할 만한 음악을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정말 밤낮 없이 한 것 같고요. 그리고 곡 같은 경우에도 다 주제가 다르다 보니까 작사로 참여하게 되었는데, 이제 또 다른 그런 스토리를 써내야 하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네.
예, 그렇죠. 창작에 또, 네, 대단하십니다.
네, 맞습니다.
자, 이렇게 새 출발을 알리셨습니다. 뭐 꿈이라든지 올해 꼭 이루고 싶은 목표도 있을 것 같은데요.
아무래도 많이 바쁘고 싶고요. 그리고 저를 기다리신 팬분들을 위해서 찾아가고, 그리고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가 많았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 제 꿈입니다. 네.
네, 많이 바쁘시겠죠.
아, 네. 그렇다면 그렇겠지만, 네.
예, 체력 관리 잘 해주시고요. 자, 이제 정말 새로운 날갯짓을 시작한 만큼 아무래도 뭐 기대도 또 걱정도 정말 많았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도. 저 또한 응원하고 지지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또 지켜보겠습니다.